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사분의 사 박자 A키입니다. 아, 이건 이제 십육 비트로 공, 짝, 공과, 의가, 공과, 의가, 공과, 공. 전주는 맨 끝에 땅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A, B 마이너, E 세븐, <coughs> A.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제 시편 제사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아멘. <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함께 하시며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을 함께 하시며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요 권능이 임하는 성령께서 임재하는 능력과 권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이 열려서 또한 듣는 길로사 인치듯 교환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고 자라게 하시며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소멸되며 사라지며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 모든 삶이 아름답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세력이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의 찬양은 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아멘.
이 찬양의 가사가 참으로 은혜로운 가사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찬양 가사를 중심으로 한 성경 강해, 찬양 가사 강해 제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본문의 말씀은 어, 시편 제사십육 편 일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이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의 말씀, <clears throat> 그 말씀을 그대로 어, 찬양 가사로 그대로 입힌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다. 큰 도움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애굽에서의 사백삼십 년 정도를 살다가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건지시려고 하셨죠. 그때 이제 애굽 나라 바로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고집과 아집과 교만으로 결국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셨는데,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던 고센 땅, 그 고센 땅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구별해서 보호하셨습니다. 또한 그 마지막 그 마지막 재앙인 장자를 죽이는 엄청난 그 재앙을 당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피할 길을 먼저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그 모든 재앙을 피할 것이다. 그 야고보서에 보면 우리에게 임하는 모든 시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시고 또 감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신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이스라엘 고센 땅과 같이 특별히 구별하여 보호하시고 또한 어떠한 엄청난 시험일지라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며 피할 길을 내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고센 땅만 완벽하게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그 환난과 시험과 시련과 역경과 수많은 고난과 역경과 그런 모든 것이 있는데, 어떠한 환난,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분은 오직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확실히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하신 말씀처럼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자가 어디 있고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자가 어디 있겠느냐, 자식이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자가 어디 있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해야 되고 신뢰해야 되고 아버지만 바라봐야 되고 아버지만 기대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못하실 것이 없는데 딱 두 가지를 못하십니다. 딱 두 가지. 첫째, 거짓말을 못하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죠. 거짓말을 거룩하시기 때문에. 또 둘째, 하나님은 한번 약속한 것은 결단코 변함이 없습니다. 약속을 깨는 건 바로 우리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약속하신 것을 깨신 적도 없고 깰 수도 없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딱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인 이 말씀만 딱 붙잡고 나가면 반드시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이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어, 진노나 재앙을 내리시려고 하다가 우리가 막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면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보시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고자 하신 그 생각들을 그, 그것을 바꾸신 적은 있죠. 그런 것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성경 말씀이 약속대로 약속하신 그 말씀의 약속은 그대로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십니다. 그래서 약속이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가장 확실한 피난처, 가장 확실한 안정을 줄 수 있는 것, 나의 모든 보호자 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 위에 그냥 딱 들어가면 됩니다. 그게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한다는 것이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딱 믿고 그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그냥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그 말씀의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죠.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고 큰 도움이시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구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이 영국인가요? <clears throat> 영국에서 고아의 아버지라고 그랬죠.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의 그 생애 동안에 수천 명의 그 고아들을, 전쟁 고아들, 그런 수천 명의 고아들을 먹이고 입히고 아주 다 키워가지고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역사를 이뤘는데, 조지 뮬러 목사님은 단 한 번도 사람들에게, 부자라든가 뭐 권세 잡은 자들에게 도움을 구하러 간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단 한 번도. 오직 조지 뮬러 목사님은 오직 우리의 모든 피난처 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신 하나님 아버지께만 간구했다고 합니다. 그때 조지 뮬러 목사님이 성경 말씀의 약속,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한 게 뭐냐면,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고아의 아버지시라. 그 말씀을 딱 믿고 그 말씀을 딱 붙잡고 모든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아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붙잡아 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모든 고아들의 아버지, 그 말씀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구했던 조지 뮬러 목사님은 결국은 수천 명의 고아들을 단 한 끼도, 단 한 번도 배고프거나 굶주림에 나가지 아니하고 완벽한 하나님의 역사로, 기적과 엄청난 능력의 역사로 매일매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기적을 체험하며 감사했다. 그래서 오만 번 기도 응답받은 조지 뮬러 목사님 기도, 그런 것처럼 그 모든 고아들을 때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나아갔다. 아니, 천지와 만물과 만물과 우주의 모든 걸 창조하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모든 걸 창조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못하실 것이 없고 못 주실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천국에 인도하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못 주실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구하면 반드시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으로 역사하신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깊이 마음으로 새기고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이 찬양을 드려야 될 필요가 있죠.
자, 하나님은 두 가지를 못하신다는 거죠. 히브리서 제육 장 <clears throat> 히브리서 제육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거짓말을 하실 수 없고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구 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말씀 약속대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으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가까이 가야 됩니다. 아버지께 가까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그 엄청난 그 행적, 기적 역사의 그 사랑, 그걸 이제 선포하고 선포하고 전파해야 되죠. 시편 제칠십삼 편 <clears throat> 시편 제칠십삼 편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 세상의 가장 큰 복은 뭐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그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거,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느니라. 성삼위일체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게 가장 큰 복이죠. 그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하나님께 피하고 항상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걸 바로 의인이라고 하는데, 바로 그런 의인에게 방패로 한같이 보호하십니다. 완전히 방패로 딱 막아주시듯이 보호하시죠. 시편 제오 편 <clears throat> 시편 제오 편의 말씀 <clears throat> 십일 절의 말씀. 시편 제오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할렐루야. 십이 절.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호위하여 주신다. 방패로 같은, 방패와 같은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방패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방패 같은 은혜를. 방패 같은 은혜로 우리를 호위하신다. 보호하신다. 지켜주신다. 그런 말씀이 되죠. 주께 피하는 자, 주께 피하는 자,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그냥 무서워 두려워만 하면은 주께 피하지를 못하죠. 두려운데 어떻게 주께 가까이 가겠어요? 근데 두려워하면서도 공경합니다. 그게 경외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하라. 영원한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죠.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그러나 두려워하면서도 공경합니다. 두려워하면서도 사랑합니다. 두려워하면서도 아버지시기 때문에 나아갑니다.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환난과 고통과 시련과 모든 역경을 주셨지만 그 모든 것이 바로 다 나의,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나를 복받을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대하듯이 아들로 대우하듯이 징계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제일 무섭죠. 그런데 하나님이 제일 <clears throat> 하나님을 제일 공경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주님을 공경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경외라는 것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자녀다. 그래가지고 찍고 까부는 것이 아니라 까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며 사랑하는 삶이 되어야 되죠. 그러면 주께 피합니다. 아, 전능하신 하나님밖에는 나의 모든 힘과 나의 도움이 아니니 도움이 될 수 없으니까 나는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다. 주께 피하는 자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요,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다. 그런 사람에게 피난처가 되신다는 거죠. 잠언 제십사 장 <clears throat> 잠언 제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할렐루야. 견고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견고한 의뢰가 있는 여호와 나의 아버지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됩니다. 주님을 두려, 두려워하는 거고 주께 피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시편 제삼십일 편 시편 제삼십일 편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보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해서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는 거죠. 주께 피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십니다. 시편 제십칠 편, 시편 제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팔 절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스라엘 고센 땅을 완벽하게 지켜주신 것처럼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방패로 하는 것처럼 은혜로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우리의 힘이 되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다시 한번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 많으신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나의 피난처가 되시며 나의 힘이시며 나의 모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십니다. 오직 주께만 피해야 됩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절대로 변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아버지 말씀대로 저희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